힘의 역전 이. 달라진 세계. 정혜승, 문정인, 다니엘 튜더, 김세연, 유명희, 김동환, 민금채, 이원재 지음.
프롤로그. 달라진 세계. 정혜승 전 청와대 디지털 소통센터장. 왜 다시 힘의 역전인가요? 과학기술로부터 발생한 변화가 전 세계 정치, 경제, 사회의 판을 바꾸고 있다. 곳곳에서 반격이 시작됐다. 힘의 역전, 관계의 역전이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힘의 역전을 주제로 열린 제일 회 메디치 포럼 당시 우리의 문제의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라는 새로운 십 년을 앞두고 미래는 변화를 만들어가는 이들의 의지에 따라 달라진다며 여럿이 머리를 맞대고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 한국 정치와 경제, 사회의 판을 흔드는 변수들을 점검하고 변화의 속도와 방향을 살피는 여정을 위해 육 개월 만에 그 사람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제이 회 메디치 포럼. 주제는 힘의 역전 이, 달라진 세계입니다. 힘의 역전이라는 키워드를 반년 만에 다시 고민하게 될지 몰랐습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 과학기술이 만든 변화보다 훨씬 더 강력한 대격변이 시작됐습니다. 일 회 때는 사소한 사건들이 겹치고 이어지며 시대의 풍경을 바꾼다고 했는데 바이러스는 단번에 모든 판을 뒤집었습니다. 지구촌 전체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겨울에 시작된 바이러스는 여름까지 이천오백만 명을 감염시켰습니다. 전 세계 사망자는 팔월 말 기준 약 팔십오만 명에 달합니다. 코로나십구는 인류 역사에 깊은 상처로 남을 겁니다. 계절이 여러 번 바뀌도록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이 더 심각합니다. 초유의 사태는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잇따라 만들어냅니다. 포럼을 기획하는 프로그래머로서 몹시 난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담론의 장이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세계를 진단하는 컨퍼런스나 포럼이 상반기에만 약 백 개는 좋게 진행될 것으로 봤습니다. 지식과 정보가 넘쳐나는 상황에서 어떻게 의미 있는 내용을 선별하고 정제할 수 있을까요? 조금 다른 목소리, 혹은 이 시점에서 가장 핵심적인 목소리를 찾는 작업은 어떻게 할 수 있죠? 세계의 코로나십구 현황처럼 숫자로 집계되는 내용은 우리보다 더 잘 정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교과서에 실려도 될 만큼 정치, 경제, 사회 분야별 동향을 잘 정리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건조한 데이터 속에 따뜻하고 고마운 이야기, 슬프고 아득한 사연을 발굴하는 것도 잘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훌륭하고 유명한 전문가도 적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를 전망하고 분석하는 석학들의 말과 글도 줄줄이 엮여 나옵니다. 그 중에는 정말 제대로 만들어낸 작업물도 적지 않습니다. 고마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달라진 세계에서 어떤 힘의 역전을 탐색해야 이런 담론들의 의미를 보탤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변화의 방향에 다시 주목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야 할 미래, 우리의 과제를 묻는 질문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정답 없는 질문의 해답을 찾기보다 어떤 질문이 지금 유효한 것인지 찾으려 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것을 전문가의 눈을 빌려 구경하는 데에 머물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팬데믹을 어떤 분기점으로 만들 것인가라는 변화를 향한 의지의 방향을 찾으려 했습니다. 각 분야에서 힘의 역전을 위해 어떤 태도와 전략이 필요한지 살펴보기로 한 것입니다. 달라진 세계, 무엇을 볼까요? 글로벌 팬데믹으로 달라진 세계는 곳곳에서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초강대국의 상황은 날마다 충격이었습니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